자, 먼저 삼성제약부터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. 삼성제약 보시면 와, 이거 증거금 100% 그죠? 신용불량자랑 똑같다라고 말씀드렸죠. 증권회사나 이런 곳에서 이거를 갖다가 담보를 잡고도 빌려주지 않는다. 그래서 추가적으로 살 수가 없이 현금으로만 오로지 매수가 된다. 거래량 보시면 여기서 터져서 상한가 같지만 어쨌든 요 구간대에 걸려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. 그죠? 점차적으로 장기 우하향하는 차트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. 뒤로 조금만 돌려볼까요? 뒤로 돌려보면은 뭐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습니다. 12,152원부터 이렇게까지 1,000원까지 내려왔다. 마이너스 90%가 녹아났는데 여기에서도 아직도 GV 뭐 1001 이러고 있으면서 그죠? 알츠하이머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절대로 불가능하겠죠. 이게 뭐 이 그래프가 나올 리가 없습니다. 알츠하이머면 요거 반대로 요렇게 올라갔겠죠. 하지만 모든 테마들은 이미 소멸이 됐더라. 뒤로 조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. 야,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뒤로 더 돌리면은 그 어마어마하게 넘어가죠. 그죠? 한번 더 돌려볼까요? 이게 뭡니까 이거 여러분들. 이거 사고 싶어요. 이거 사고 싶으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양보를 해드릴 테니까 제 것까지 여러분들 전재산 털어서 사시면 딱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. 거래한 지 얼마 안 돼서 엄청나게 2만 얼마까지 떴다가 지금 단 한 번도 이 구간대는 가본 적이 없는 그런 비운의 회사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겠죠. 그러니까 젬백스 같은 애들이 최대 주주에 있는 겁니다. 젬백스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 올려드렸을 때가 요때였던 것 같은데 요때에서 그냥 익절해라 라고 하고 요거 하고 나서 요렇게 올라갔어요. 근데 이거는 뭐 사실상 아무것도 안 했으면은 손해 볼 일이 없겠죠. 그죠? 그런데 여기서 제 얘기 안 듣고 여기까지 거래했던 사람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박살이 나고 있더라. 문제는 뭐냐? 여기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인 겁니다. 근데 절대 없겠죠. 여기에서 이미 모았던 사람들은 차익 실현 다 하고 나왔을 거고요. 여기에서 물려있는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의 나날을 이제는 보내야 될 거다라는 게 결론입니다. 이미 세력 자체가 여기에서 옮겨서 삼성제약으로 갔으니까 삼성제약이 상한가 간 거겠죠, 여러분들. 거래량 보시면 앞에는 다 있고 뒤쪽에는 거의 터지지 않았다는 거. 이미 이탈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젬백스는 이제 끝났다. 뭐 계속 뭐 선대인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인플루언서 어쩌고저쩌고 이야기 해봤자 여러분들은 할 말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. 왜? 그 인플루언서가 여러분들한테 뭐 협박한 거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돈으로 그 사람 말 믿고 샀다는 거, 그리고 그 사람한테 뭐 투자의 책임을 지우겠다? 이런 것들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생떼 쓰는 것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 스스로가 노력하지 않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어떠한 인플루언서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매매를 진행을 하고 그 책임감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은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스스로를 자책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